꿀오소리 이야기, 뿌띠피의 지음. 꿀오소리 이야기. 세상에서 가장 겁없는 동물 꿀오소리를 아시나요? 꿀오소리는 모두에게 화를 내요. 왜냐고요? 자꾸만 화가 나니까요. 꿀오소리 이야기. 꿀오소리는 고슴도치에게 겁을 줘요. 왜냐하면 고슴도치는 꿀오소리보다 작기 때문이에요. 꿀오소리는 곰에게 덤벼들어요. 왜냐하면 곰은 꿀오소리보다 크기 때문이에요. 꿀오소리는 거북이를 발로 뻥 차요. 왜냐하면 거북이는 꿀오소리보다 느리기 때문이에요. 꿀오소리는 치타를 사납게 쫓아가요. 왜냐하면 치타는 꿀오소리보다 빠르기 때문이에요. 꿀오소리는 친구들의 선물을 내팽개쳐요. 왜냐하면 그 친구들은 친절하기 때문이에요. 꿀오소리는 여우의 얼굴에 지독한 방귀를 뀌어요. 왜냐하면 여우는 꿀오소리의 천적이기 때문이에요. 집으로 돌아가던 꿀오소리는 이웃집을 보고 심술이 났어요. 왜냐하면 이웃집은 꿀오소리네 집 옆에 있기 때문이에요. 꿀오소리는 결국 이웃집을 부숴버렸고 미어캣 가족은 집을 잃었어요. 집으로 돌아간 꿀오소리는 그제야 행복한 시간을 보내요. 왜냐하면 꿀오소리 새끼들을 안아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밤이 깊었어요. 하지만 동물들은 잠들지 못했어요. 괴로워. 더는 못 참겠다. 꿀오소리를 쫓아내자. 엉덩이가 아직도 아파. 그 녀석을, 그 녀석은 혼줄 한번 놔야 할 텐데. 어휴, 분통 터져. 하지만 꿀오소리 새끼들은 엄마의 품과 보금자리가 필요해. 차라리 우리가 더 좋은 숲으로 떠나자. 동이 트기 전에 동물들은 모두 함께 이사를 떠났어요. 아침이 밝았어요. 숲에는 꿀오소리와 새끼 두 마리만 남았네요. 미워하던 모두가 사라졌으니 꿀오소리는 이제 행복하겠죠? 끝.